이거 다 숙제에 있어요. 아니 그냥 그려봐 얘들아.
네.
야 니네 이거 이 번 같은 거 보려면 내려봐야 되거든요. 왜냐면 그 이동으로 같아지면 분자가 같아야 되잖아. 그래 안 그래? 그럼 일단 얘는 말이 되냐? 정역이 이게 뿔 빼기 일이지. 일. 일이지.
네.
틀린 거 맞지?
네.
그럼 이 번은요 얘를 내려봐야죠. 내려봐야 돼요. 내려보려면 아까 대로 x 빼기 일 쓰고요. 여기 x 빼기 일 쓰고 마 사 쓰고 플러스 사 나오니까 빼기 육이 돼야죠. 그래야 빼기가 되지. 그럼 이거 가르면 x 빼기 일분의 마 육 빼기 사면 이거 어 봐봐.
음.
그럼 봐봐. 이건 얘를요 어떻게 한 거야? x축으로 일만큼이야. 일만큼. 빼기 일만큼이 아니고 x로 일만큼 y로 이거 이게 틀렸어요. 이거 안 돼요. 그죠? 점근선은 x는 일, y는 얼마? 일 차항 계수의 비 얼마? 마 사예요. 틀려요 이것도. 그죠? 야, x축과 교점은 y에 빵 내는 거죠.
네.
그럼 얘가 빵 되려면 분자가 빵 돼야 되죠. 그거 얼마예요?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에요. 얘도 아니에요.
음.
이거 맞겠죠 뭐. 이거 그려보면 다 지나나 봐요. 오케이?
네.
그러면 유리함수 뭐 안 했냐면 역함수 하나 안 했어요. 그건 프린트 없어요. 안 만들었, 안 준 거 안 줬어. 어? 다 할 거예요.
네.
역함수학 그 좀 되면 오늘 그 숙제로 절대부등식하고 유리함수 배운 거 풀어올 건데 상황 봐서 잘 되면 금요일날 나 말하고 있잖아! 앉아. 앉아 빨리. 예의가 없어. 아까 봐서 못 봐서 어? 금요일날 마무리하고 무리 연, 무리식 연산 그 막 유리화하는 거 해줄게요. 그러면 다음 주 늦어도 다음 주 금요일이면 진도 다 끝나고 명일은 클리, 클리닉 와서 특이 진도 하면 되고 어?
네.
그리고 명제하고 함수 좀 기억 좀 해! 좀!
네.
시험을 아직도 막 다섯 개 미만 틀리면 되나?
아예 한 개만
야, 그 엘파, 엘, 엘홀더 부족하면 말에 더 줄게. 나 졸라 많아.
저 하나만 더 주세요.
어. 너, 너 내 옷 갖고 싶구나?
요즘 너무 맞아요. 저 쌤 팬이라서.
<laughs>
저도 주세요.
어. 이거 많아, 나. 어?
쌤 저도 주세요.
이거 냄비 받치면 안 돼요. 이거, 이거 누가 해?
냄비 넣지 안 돼. 이거 녹아.
네, 다
어.
쌤, 저 그러면은
했었습니다.
채점도 안 했잖아. 채점해야지.
채점하고 시험 봐요.
시험 봐요?
아니요.
내일 봐요?
내일 와야 돼요. 오늘 안 오면?
안 보면 내일 와야지.
내일 모르겠다.
네.
그럼 시험 봐고 보고. 시험 보고 가면. 안 돼, 그러면.
네. 그럼 내일 올게요.
뭐야?
저 그냥 고치고 바로 가요.
몇 시에
쌤한테 검사 맡겨요.
당연하지.
검사 맡겨요.
어.
네.
야, 그 다섯 명, 네, 네 명은 고치고 채점 다시 받고 그리고 가요.
죄송. 네.
고. 오. 괜찮았어?
아.
그건 아니지. 아니, 아니. 아니요. 그거랑 뭐 경기도 비슷해. 그냥 문도가 애초에 약간 좋은 그거였어.
아, 그러니까
초보자 국가야. 아니야, 애초에 내가 그 사기치는 느낌이 났어. 어, 애초에 사기치는 느낌이 났는데 그거를 이제 그런 걸 이제 북미를 잘 찾거든.
응.
미국 애들이 워낙 창의적이어가지고 실력으로 우리 동물을 이긴단 말이야. 좋은 책 찾아서. 그러니까 이제 이 걔네가 지투라는 팀인데 걔네한테 맞고 이제 어, 나쁘지 않다는 걸 안 거지.
거기는
그러니까 사석에서 한 게임으로 지투 거의 이겼대. 그거 가지고 하면서. 그래서 이제 그거를 처음 써본 거지 거기서.
그래서 지금 스크립트
그걸 좀 맛있게 비슷한 거지.
졌으면 일본 실패보다 더 큰 돈 아니야? 더 큰 도박이잖아.
그치. 그래서 마지막 사태였으니까. 그 팀 떨어지는 거야.
가요 왜?
미쳤네, 씨.
근데 감독 경질을 무조건 됐을 거야.
그렇긴 할게, 씨. 아 근데 팀 전체가 막 약간 권위한 거 아니었어? 페이커가 존나 꼬든데.
페이커가 이제 한 이 년 전부터 문도 정도 있다고 먹혔어.
왜 평가는 사설처럼 맡기고 있을까? 다시 모르겠어.
한 명이 더 있는데. 안녕하세요.
와 마지막 수고.
두둥 두둥. 야, 우리, 이제는 우리가
저 왜 하고 있어?
다음에 보지 말자 우리.
네?
다음에 어? 박재솔.
시험장 어디로 배정받으려나?
어, 송파 되는 거 아니야?
어?
어디 송파로 대충 올라갈 거 아니야?
나 근데 제이외국어 안 해가지고 송파 나가는데.
제 송파가 제이외국어 그런 거야?
어, 제이외국어 거의 다 송파로 갈걸?
아, 송파 갈 줄 알고 좋아하네.
야, 송파 가면 힘들어. 돌아오기도 힘들어. 갈 때도 힘들어.
집 근처 매장 되는 거야, 그거? 수원에
어? 몰라. 진짜 랜덤이야.
전날에 한번 가봐야 되지 않나?
근데 전날에 그래갖고 예지선지로 하지.
전날에 학교 빨리 끝나잖아, 수요일.
전날에 학교
단축하고 그
밟고 바로 가라는데? 응, 그럼.
그러니까 그냥 단축하고 바로 보내주잖아 거기가.
단축도 아니야. 그냥 그거 보지 말고 바로 보내준대.
아 그래?
응, 무슨 그랬던 것 같아.
씨, 그럼 송 송파하고 가는 거 아니야?
제일고 했는데 나.
너 가겠는데?
제이외국어 했으면 가지.
좋대.
제일고 안 하면 왠지 좀 불안했단 말이야.
아, 근데,
열심히 안 해, 지금.
아, 근데 투 과목 고른 애들하고 제이외국어 고른 애들은 거의 다 송파로 갈 거고.
송파 잘할 수 있어. 약간 공부 잘하는 애들이 그나마 있을 거 아니야.
음.
근데 그럼 평소보다 한 이십 분 일찍 나가야 돼.
근데 어차피 기침하는 새끼는 없을 거 아니야, 일단은. 아니, 있을
근데 송파나 여기나 뭐 지금 비슷해.
아, 탐구 과목 때문에 갈 것 같긴 한데.
아, 씨, 집 근처 안 되나?
제이외고를
저거 하면 왜 씨발 멀리 가야 돼? 이해가 안 돼.
괘씸해서 그런 거 아니야?
왜 열심히 해?
자기들 이익 위해서.
아니, 근데 그게
아, 조혜성 쌤. 지금 멜치했어.
작년은 제이외국어가 싹 다 송파로 갔다는데, 올해는 또 몰라.
요즘 학교 제이외국어?
그것도 근데 구마다 다른 거 아니야? 그러니까 교육구마다.
너 진짜 재수 없으면 강남까지 가야
근데 송파랑 강동은 교육군이 같다고 하는데 강동은 강남은 아니라는 거 아니야?
어, 아, 그치. 그럴, 그럴만하지.
아니라는데?
저 네이버 상관없
뭐 먹었는데 혼자
아니 나 그
상관없대.
맛있는 거 먹었지?
강동구 교육청에서 송파구 교육청 같이 하고 있어.
어? 우리 미션 안 와요?
그래 좀 다른데.
몰라요.
몰라요?
상관없대잖아. 씨,
준혁이도 안 오고.
강동 송파교육청이라니까 우리 교육청. 배 아프더니
오 분 남았네요. 야, 그 원서 아니 다 썼겠구나.
수신이 있었죠.
아니 수능 원서.
수능 수능 끝나고 하죠.
수능 원서요?
어?
수능 끝나고 하지.
아니 수능 보는 원서.
아 그거는 한참 전에 했죠.
아 그건 했죠. 했죠.
<laughs>
그 수능 전에 그 수능 수시 전에 하지 않아요?
저희 반에 그거 안 사갖고 못 본 애 있어요.
어서 오세요.
안 오늘 안 보나요?
야, 오늘 씨.
못 보는 거예요.
그거 세 개 다 풀었냐?
율법 평가예요?
네, 사이다 풀었어요. 저 하나 이 번 틀렸어요.
야, 그 뭐냐?
아, 하나 안 가져왔는데. 아, 미친.
그 오르세는 답안지가 없고 어떤 게 더 어려워요? 우리 오늘
아니 올해 그 십삼, 십이, 그 십이, 십사 너무 어렸어가지고
잠깐 보고 있어봐. 정각이 하자.
풀었나? 안 풀었으면 마지막 날에 남는데.
나 오른색 그거 안 가져왔는데.
맞아.
뭐 이거
오른손 십이 십사? 어렵다.
이거
아,
우리 일?
왜 이렇게 바꿨지?
덕후가 쉬워가지고 시계를 지금 화장실에 갖고 있어.
어, 기억나네. 뭐 저기 너가 얘기하면서 얘기하고 나서 같이 갔어.
씨, 필수 축구 상대팀한테 축구.
야가지고 저판도 역전해서 이겼거든.
케이티 누구 있었지?
네가 안에 없겠지.
구마유시
오. 그말신 티원인데?
구마유시 티원이야?
새끼는 막 이민시키려나?
할 수도 있지.
중국에서
티셔츠.
네, 지금 맨 마지막에 삼십 번 이백사십칠 나와가지고 그냥 틀린 줄 알았는데 진짜였어. 어? 뭐야?
아 말고 양쪽인 거.
어. 아니 저거 빡세네.
내가 웃긴 얘기 해줄까?
이백구십구 무슨
앉아봐.
팝콘이네.
빡세긴 해.
내가 너 맨날 쓰는 가방이 있잖아. 그 가방 내가 지퍼 한쪽 부러졌잖아. 근데 내가 미스카에서 짐을 싸다가 반대쪽까지 부러진 거야.
거의 다 졌는데?
그래서 지퍼가 안 잠겨.
뭐?
그래서 문, 그 가방 문 연 상태로 집에 왔단 말이야.
맞다고?
거의 다 졌는데.
근데 오늘 하고 오늘 와야 되잖아, 거기를. 그래서 어떡하지 하다가 생각을 봤어?
몇 킬로? 아니,
아니, 어, 그래서 오빠 그
우리 사촌 형이
어.
가방에 가방이 근데
나 삼촌도 그렇거든? 너
나
키를 만들어서 그것도 짜증났어.
작년에 그 작년에는 갔을 거 아니야?
근데 웃긴 게
그 집에 할아버지 되게 왔거든?
어.
진짜 너무 짜증나서 그래서 그래서 내가 너무 창피해가지고 더 웃긴 게 내가 무슨 짓 했는지 알아?
그 엘씨케이 모을 거야. <laughs> 그 직원 네 명.
근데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긴 해.
거기다가 절였어.
너희 형도 그랬어.
묻혀가지고. 근데 엄마가 <laughs> 진짜 엄청 놀랐어.
네.
뭐,
진짜 이 그게 더 웃기다.
세 자릿수 썼는데 틀렸니?
빨리 떼라. 막 이래.
생각을 다른 케이스라는 거에서 그런 생각을 안 해봤어.
아니 아니. 내일 또 시켰어. 내일 오는 거.
삼, 사, 사, 이가 되는 거 아닌가?
아니?
밥 뭐 먹었니?
진짜 얼마나 창피한지 알아?
삼이 가운데 가는 거 생각해가지고.
밥 안 먹었지.
뭐 먹냐?
나 참고로
뭐
저 피자 먹은 거 아니야?
쌤 얘기 별로 안 들렸어. 잘 안 들렸어.
나 밥 먹었는데.
음, 그 뭐야,
네 시에 먹었으니까 이제 괜찮아.
어,
네 시에 먹었으면 한참 괜찮아.
사인 이거에 근 세 개짜리가 있고 네 개짜리가 있고 하잖아.
음, 맞아.
그래서 세 개, 네 개, 네 개, 두 개 되는 거
아이고,
그때,
네 개, 세 개, 네 개, 두 개랑 두 개, 네 개, 세 개, 네 개랑 생각해가지고.
음,
그럴 수 있지.
그럴 수 있어.
아,
하지만 이제는 이제는 하고 싶은 쓰고 강화됐죠?
이십팔, 이십팔 맞, 맞췄어?
응,
풀었어?
응.
진짜 어때요?
약간 이렇게 점 빠진 거 하나만 나오고.
안녕하세요.
시연이 많이 어디 갔어?
맞아.
그래서 A 이렇게 A 나와가지고.
야, 우리 그 오씨 거 먼저 펴봅시다.
탑은
뭐
채점 다 했어요?
그거 못 가져왔어요, 쌤.
오씨 걸 못 갖고 왔어요?
네.
답지 있으세요?
밥만 있는 거 있지 않아?
반만 있는 거 뽑아 드렸는데요.
그거 얘한테 두 개 다 준 거 같아요.
개소리야.
아니야?
개소리야.
내 거 안 보이는데?
그냥 네가 어딘가에 놓은 거 아니야?
어,
너는 누구 하나가 먹었다.
이거
너한테.
거기야.
그 뭐가 있나?
와.
오, 씻고. 야, 이거 가질 사람.
네?
와, 저 쌤이에요.
저 뭐예요?
어,
어?
어,
너무 왜소하신 거 아니에요? 언제 찍으신 거예요?
뽀샵이 뽀샵.
머리가 다른데요?
머리는 되게 길러, 길렀었잖아, 전에.
아,
얘네 기른 거 봤잖아.
아, 그래서 너무 왜소하실 때 찍으신 거 아니에요?
아니에요, 뽀샵이라니까.
어, 몸줄, 몸줄일 때 보셔 그래요?
아, 그때가 좀, 그때는 팔십, 구십 초반이었죠.
구십 초반이요?
음.
어.
와.
응? 지금 뭐 몇 킬로냐고?
네.
지금은 세 자리야.
아, 저보다 너무
아.
보여? 안 보여?
뭐예요?
오늘 그냥 대충 하고 앵간히 하고 밥 먹으라 했더니 우리 치현이 시체였고 큰일 났네. 뭐야?
다 봤었어요.
가! 나 안 보줘도 돼.
안녕히 계세요. 네?
나 안 보줘도 돼.
아, 그래요?
어?
안녕히 계세요.
아니. 몇 번이 어렵다고? 앞에?
십이, 십삼.
십이, 십삼, 십이 번이 좀, 십삼 번도 어렵죠.
네.
그죠?
아니,
이,
현재, 현재는,
이십이보다 이게 더 어렵던데요.
어? 아, 뽑아줄게.
어려요.
또 없는 사람 없죠?
오늘 시험 안 보죠?
어? 야, 그, 더프 십일월을 뽑아줄게.
어,
무슨 날이에요?
봤냐, 니네?
처음 봤어요.
전 안 봤어요.
안 봤어? 야, 그럼 우리, 우리 월요일날 아침에 만나서 수능이랑 똑같은 시간표로 한번 볼까요?
아,
내가 밥 사줄게, 점심 사주고.
학교 가야 되잖아요.
월요일이요?
아, 학교로 가는구나, 학교 가는구나.
네, 학교 째요?
<laughs> 고생을 못했네. <laughs>
제가 재수생이 아니라서.
째면, 째면 개맞춰 될것 같긴 한데.
야, 지금 쟤도 뭐 상관없지 않나?
무슨 소리세요?
째는,
응? 어, 오른손 어딨어? 왜 안 갖고 와서 이게 이렇게 만들어요? 어, 있다. 우리 주성이는 이거 그 십 몇 번이야? 십이 번 맞았대요?
네.
<gasps> 진짜? 이거 잘 안 보일 텐데? 삼부터 다 뽑아 그냥 씨.
이게 아까 진짜.
삼부터 십구. 잠깐만 얘들아. 그러니까 뭘 안 갖고 오면 이렇게 오래 걸려요. 에이포로 뽑아 그냥?
네.
우리 시연이 많이 취했어? 어? 뭐 먹었는데?
빵이요.
빵이요? 언제 먹었는데? 아침에? 점심 안 먹었을 거 아니야 그러면. 야, 오늘 수업 앵간히 하고 고기 먹으러 갈래요?
어? 귀여워. 국민들 괜찮으시겠어요?
어? 아니 뭐 우리 규민이가 그동안 세월이 있는데 그거 내가 그거 못 사주겠냐?
우리는 좀, 좀 힘들 것 같은데.
규민이가 먹은 게 엄청 많지만.
배고프지?
우리 민채이 맞았어요?
아니요.
갖고 왔어요? 우리 시연 일어나.
어, 막 너무 먹는다. 왜? 너무 시간이 없었어. 너무 귀찮았어.
아, 잠시만요.
아침에 눈을 딱 떴는데 <laughs> 두 시인 거야. 그래서 어? 뭐지? 몇 초, 한 세 시, 네 시까지 못해가지고. 근데
사실 십일 번 써있어.
근데 십이 번이 손을 댈 것도 없다, 그러니까 산수할 것도 없다는 사실을 믿으시겠습니까?
맞죠?
와.
그러니까 니네 말을 이해가 안 되는 거죠, 말이. 그죠? 봐봐요. 어머나.
어, 진짜 이런 게
지금 우리가 떠든 게 다 녹음이 됐어요. 그래도 욕했나요? 아니죠?